안녕하세요. 현대 유니버스 노블입니다. 이 차량은 한국전력에서 사용하던 차량입니다. 실내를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425마력이고요. 주행거리는 21만 8,300km 탔습니다. 자가용 혼방입니다. 좌석은 지금 47석으로 되어 있습니다. 47석으로 되어 있고요. 평바닥으로 되어 있고요. 지금 아주 에어컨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무드등하고 여기서 이제 블랙박스도 이렇게 천장에다 설치를 했습니다. 실내도 아주 깨끗합니다. 내원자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자동. 자, 밑에 하부를 보여드릴게요. 타이어는 이거는 지금 갈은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. 거의 한 90% 이상 됩니다. 예, 90% 이상 됩니다. 타이어는 90% 이상 되고요. 밑에 하차도 아주 깨끗합니다. 자, 밑에 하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는 에어드라이어실, 엔진실이고요. 엔진도 아주 깨끗합니다. 네, 보이시죠? 타이어 6장 전부 다 10%입니다. 10%. 화물칸도 아주 깨끗하고요. 여기는 프리히터랑 오토브리스, 여기가 배터리 칸. 아주 차는 뭐 거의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. 정품 스포일러 올라가 있고요. 원피스 아주 잘 완벽합니다. 자가용 혼방으로.